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인생에서 가장 쓸모없이 보낸 날은 웃지 않고 보낸 나날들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구독자 모두 오늘만큼은, 그리고 앞으로의 시간들은 많이 웃고 봄꽃같이 활짝 웃는 그런 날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현장은요, 경기도 이천시 호법면 유산리라는 곳인데요. 이곳은 이천 시내와 한 10분 거리, 그리고 경강선 이천역까지 딱 5분 거리라 대중교통과 시내 인프라를 잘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멋진 곳인데요. 이곳은 주변에 이렇게 숲세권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약간의 경사도가 있는 그런 마을의 단지의 주택이라 조망권도 확보되는 그런 멋진 곳입니다. 도로도 잘 발달되어 있어서 단지 앞에 4차선 도로를 따라서 6m 도로를 타고 이렇게 내 집 앞에 들어오면 넓은 주차장 공간, 넓은 마당, 그리고 내 집 앞에 멋진 벚꽃들이 심겨져 있는 자연적인 환경이 너무나 좋은 그런 오늘의 집인데요. 오늘 소개할 이 집을 설명하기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참고할 만한 점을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이 집은요, 장점과 단점이 확연히 나눠져 있는 그런 집인 것 같습니다. 제가 쭉 둘러보니까 아쉬운 부분은요, 주방과 욕실의 공간이 협소하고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는 게 단점이고요. 장점은요, 거실과 각 방의 사이가 널찍널찍해서 넓은 마당과 실내 공간의 방들과 거실이 넓은 집을 찾으셨던 그런 분들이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곳은 앞쪽에 넓은 마당, 그리고 후정도 넓고요. 그리고 앞쪽과 뒤쪽에 예쁜 벚꽃나무가 있어서 좀 있으면 한 일주일 정도만 있으면 만개할 벚꽃을 내 집 마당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점이 오늘 이 집이 저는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럼 이 집에 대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면 보전관리지역에 도로 포함 대지가 202평이고요. 철근 콘크리트 2층 집에 건축 면적은 1층 26평, 2층 14평으로 단단하고 튼튼하게 지은 집입니다. 기반시설로는요, 개인 LPG를 사용하고 있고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개인 정화조를 쓰는 현장입니다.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2층 철근 콘크리트 집에 5억 7천으로 분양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먼저 이 주택의 단지 내 도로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4차선 도로에서 딱 2분 정도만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6m의 단지 내 도로를 맞이할 수 있고요. 6m 도로에 바로 우리 집만의, 나만의 또 이렇게 도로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곳은 우리 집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도로를 따라서 안쪽으로 들어가면 엄청 넓은 주차 공간이 또 있거든요. 주차 공간과 마당부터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만의 우리 집만의 도로를 따라 이렇게 들어왔더니 엄청 넓은 스페이스의 주차 공간과 마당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 생각에는 차량 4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하고도 남을 것 같고요. 손님들 오시면 이 도로에도 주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넓은 주차 공간에 요즘에 캠핑카, 트레일러, SUV, 심지어는 트럭까지도 <laughs> 주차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이라 이런 넓은 주차 공간과 마당을 찾으시는 분들 이 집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마당 설명 도와드릴 텐데요. 마당은 일부는 이렇게 잔디가 깔려져 있는데 가드닝을 어떻게 하실지 모르기 때문에 어떤 것을 요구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흙으로만 현재 되어 있는데 앞쪽에는 아직 날씨가 쌀쌀해서 그런지 벚꽃나무가 활짝 피진 않았습니다만 지금 몽우리는 졌습니다. 벚꽃나무가 이렇게 앞쪽과 옆쪽까지 정말 벚꽃 구경하지 않아도 될 만한 그런 정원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소나무와 또 관목들이 심겨져 있는데 옆쪽에는 또 이렇게 빌라와 시선 차단을 위해서 측백나무까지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는 정말 본인이 이때까지 원했던 마당에서 여러 가지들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여백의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목들, 제가 좋아하는 화초, 그리고 텃밭까지 정말 광활한 이런 마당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트렌치도 만들어 있어서 배수가 잘 될 것 같고요. 이 집이 이렇게 넓은 마당이 순환식으로 옆마당과 뒷마당까지, 또 뒷마당의 공간도 넓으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 공간 바로 앞에 있는 옆마당부터 설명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쪽에는 마당 관리를 하기 위한 부동수전 자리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이 공간도 되게 공간이 넓은데요. 바닥은 이렇게 시멘트 콘크리트로 잘 포장이 되어 있어서 여러 가지 물건들 또 사용할 수 있는 창고 공간도 이 뒤쪽에 마련할 수 있는 그런 여유 있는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트렌치도 잘 만들어져 있고 이 집은 돌집인데요. 이렇게 화강암으로 파벽 시공한 모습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빗소리, 물소리 안 나게 스테인레스로 아주 잘 마감한 모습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후정 공간 한번 가볼까요? 뒷마당도 생각보다 상당히 여유가 있어요. 앞마당에만 벚꽃나무가 있는 게 아니고요. 뒷마당 쪽에도 내 집의 벚꽃나무 앞쪽에 숲세권을 누릴 수 있는 멋진 침엽수림과 활엽수가 아주 조화롭게 되어 있는 후종의 조망이 아주 좋은 공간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뒤쪽에도 이렇게 데크가 마련되어 있는데요. 조금 아쉽습니다. 요즘에 석재 데크 많이 좋아들 하시는데 이 집은 이렇게 목재 데크로 방부목으로 만들었는데 관리가 좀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사용하기 편하게 또 위험하지 않게 난간도 만들어 주셨고요. 이분은 다용도실 부엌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도 만들어져 있어서 옆마당 그리고 뒷마당을 편하게 쓸 수 있는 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의 건물의 외관입니다. 요즘 보기 드문 화강암으로 외벽 설치를 했고요. 파벽 시공했습니다. 그리고 2층의 테라스 자리에는 이렇게 징크로 아주 콤비네이션이 잘 되어 있는 또 멋진 모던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어서 현관으로 들어갈 텐데요. 현관 앞쪽에 아주 폭이 넓고 길이가 긴 이렇게 목재 데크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한 10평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넉넉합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이 공간에는 sunroom 만드셔서 사용하면 편리할 것 같고요. 또 이쪽에는 포치나 어닝 설치해서 사용하면 마당과 그리고 현관 앞에 테라스를 아주 활용도 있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관 입구입니다. 현관문은 이렇게 방화도어와 두꺼운 문과 그리고 스마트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현관 전실입니다. 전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 벽면은 우드로 설치해서 분위기가 좀 있어 보이고요. 그리고 띄움 시공된 신발장 4칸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내부로 들어가는 슬라이딩 도어는 망입 유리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1층의 면적은 26평, 공간 구성은 넓은 거실과 그리고 안방, 알파룸, 그리고 부엌, 공용 욕실로 이루어져 있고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거실의 면적이 상당히 넓어 보여요. 제가 직접 측량을 해보니까 5m, 5m의 아주 넓은 그런 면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양쪽의 벽면은 아트월과 소파월 자리, 양쪽 다 TV를 놓을 수 있고 또 소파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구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 집은 진짜 리얼 정남향입니다. 전창은 KCC 이중창으로 방음과 단열에 신경 썼고요. 철근 콘크리트 집이라 이렇게 보면 벽 두께가 상당히 두꺼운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층고가 조금 아쉬워요. 2.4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높은 층고는 아닙니다. 전체적으로 천장은 우물천장, 주등과 간접등, 직부등으로 조명과 조도를 맞춰주셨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창 말고도 이렇게 환기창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자, 1층의 첫 번째 공간인데요. 알파룸입니다. 이곳은 뭐 게스트들 오면 사용할 수 있는 방이나 아니면 드레스룸을 쓸 수 있는 공간인데 2m, 2.5m 정도 되는 좀 아주 아담한 방이에요. 그래도 콘센트 만들어져 있고요. 또 뒤쪽에는 반창으로 KCC 이중창으로 멋진 숲세권의 조망권을 볼 수 있는 나름 특색 있는 작은 방입니다. 다음은 이어서 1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욕실이 전체적으로 바닥과 벽면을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샤워 파티션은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해바라기 수전과 이렇게 환기창도 만들어져 있고 반다리 세면대, 변기, 그리고 이렇게 거울 수납장도 만들어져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집은 거실과 주방을 분리한 형태입니다. 그런데 넓은 거실에 비해서 주방이 조금 적은 게 좀 아쉬워요. 기역자 주방의 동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넓은 실크볼과 환기창, 그리고 조리기구로는 3구 인덕션과 2구 후드가 마련되어 있는데 넓은 공간이 아니라서 많은 그릇이나 수납 공간은 이쪽에 냉장고 자리나 선반을 만들어서 추가적인 수납 공간을 만들면 또 활용하기도 편할 것 같아요. 식탁 자리는요, 아주 많은 식구가 사용하기에는 좀 부족한 듯 싶지만 한 2, 3인 정도 식탁 자리로 이 공간을 쓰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식탁 자리가 좀 좁으면 앞전에 설명드렸던 알파룸 자리에 다이닝 공간을 쓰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다용도실입니다. 이 집은 다용도실이 넓지가 않아요. 이 공간은 그냥 세탁실로만 쓰면 적당한 그런 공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옆쪽에 보면 아까 앞전에 설명드렸던 후종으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1층의 안방입니다. 1층에 마스터룸 있는 거 선호하시잖아요. 안방의 넓이가 꽤 넉넉합니다. 3.5, 3.8에 안방으로 쓰기에 적당한 그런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벽면은 이렇게 도배 정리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강마루, 앞쪽에는 마당과 또 시원한 조망을 볼 수 있는 반창이 만들어져 있고요. 안방이지만 드레스룸은 없습니다. 하지만 간단하게 내부 욕실이 있는데요. 이것도 조금 제 마음에는 좀 아쉬워요. 간단하게 용무 보고 세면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세면대 이쪽에 거울이 없죠. 거울과 수납장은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1층 설명을 다 도와드렸고요. 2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이 집은 1층과 2층을 좀 분리하는 느낌, 그리고 단열과 소음을 차단하기 위한 이렇게 중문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으로 올라갈 텐데요. 계단은 멀바우 직석목, 계단의 폭은 괜찮은 편으로 성인 남자 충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공간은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계단 중간에는 창 공간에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2층 계단에 올라오기 위해서 안전하게 이렇게 핸드레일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쁜 펜던트 등 멋진 조망이 보이는 2층 계단입니다. 먼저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여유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이곳에 콘솔 박스나 수납 공간을 만들어 쓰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2층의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이 모양이 조금 마름모꼴이죠. 넓지는 않습니다. 바닥과 벽면은 포세린 타일로 만들어져 있고요. 이렇게 환기창, 그리고 샤워기와 반다리 세면대, 그리고 변기와 수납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보시면 모든 도기가 대림 바스로 시공이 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2층의 면적은요, 총 14평이고요. 공간 구성은 방 2개와 공용 욕실, 그리고 넓은 테라스로 만들어져 있는데 2층의 첫 번째 방인데 멋진 조망을 이 집에서 자랑할 만한 방입니다. 넓이는요, 4m, 3.3m, 적당한 크기고 넉넉한 공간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멋진 조망이 뻥 뚫려져 있는 픽스창으로, 그리고 양쪽에는 환기창이 만들어져 있는 조망이 이 집에서는 최고인 그런 방이고요. 바닥은 강마루, 벽면은 도배벽지, 그리고 창호도 이렇게 반창이 시원하게 나 있는 모습도, 그리고 테라스를 볼 수 있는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둥과 그리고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층의 마지막 방인데요. 아마도 이 집에서 제일 넓은 방일 것 같아요. 사이즈가 빅 사이즈인데요. 5m, 3.3m, 그리고 창호도 양쪽에 나 있어서 환기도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도 마찬가지로 강마루, 도배벽지, 그리고 이 문을 통해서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공간감이 아주 넓은 방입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 집에 제가 가장 아쉬운 점이 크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전체적으로 이 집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없어요. 그래서 벽걸이 에어컨이나 스탠드 에어컨을 설치해야 되는 거 꼭 참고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 집에서 가장 자랑할 수 있는 아주 넓은 2층 테라스로 한번 이동해 볼 텐데요. 한번 가보실까요? 2층의 넓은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터닝 도어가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만들어져 있고요. 와, 멋진데요? 전체적으로 아주 넓은 한 10평 정도 되는 넓은 2층의 테라스 공간인데, 마당 공간은 마당 공간대로 또 2층의 루프탑으로 또는 가족들이 사방으로 뻥 뚫려져 있는 숲세권과 앞쪽에 시원한 조망을 누릴 수 있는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현재 방수 처리가 아직 안 되어 있어요. 이 2층 테라스의 방수 처리는요, 건축주와 약속을 해서 꼭 해주겠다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 점 안심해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유리 난간으로 만들어 주셨고 징크와 돌집으로 잘 어울리는 그런 넓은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는데요. 이 넓은 2층 테라스 공간에 한쪽 부분에 sunroom까지 만들어 쓴다면 정말 고급스럽고 멋진 그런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한 집 영상 잘 보셨습니까? 주방과 욕실의 공간이 협소하고 그리고 각 실에 시스템 에어컨이 없다는 그런 단점도 있지만 숲세권에 둘러싸여 있고 마당 넓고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는, 그리고 각 방의 사이즈만큼은 큼직큼직한 그런 장점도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오늘 소개한 집을 간단히 요약해드리면 대지는 202평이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은 1층 26평, 2층 14평, 40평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개인 LPG를 쓰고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 개인 정화조를 쓰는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이천에서 보기 드문 철근 콘크리트 2층 구조의 집이었고요. 분양가는 5억 7천만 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 계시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하고 좋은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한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